생활을 해도 안 되고 진짜 모세, 서모세 목사님 말씀처럼 오 기도원이 문 닫아가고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가 반토막 나고 그런 걸 맞이하고 집에서 이제 멀리까지 왔다 갔다 개인 교회에 어, 기도를 하고 다니고 그래서 했었습니다. 그런데 충주 기도원을 받아들이고부터 음, 부터는 이제 제가 여기 온 지 한 만 일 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어, 보니까 이 수고하시는 분들의 도움도 너무 받고 이 언니들 어, 선배님들 이제 조언도 너무 듣게 되니까 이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차츰차츰 이제 어, 아 기도원에 가도 내 혼자 주님 살려주세요 이것만 했을 뿐이고, 그리고 나는 무슨 병이 나았다 자랑만 했을 뿐이지 나를 어, 멘토로 삼고 이런 물어볼 수 있는 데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원숙 권사님 많이 괴롭혔어요. 하도 괴롭히니까 남편이 권사님 좀 이제 그만 괴롭혀라 이럴 정도로 <laughs> 전화해가지고 한 시간씩 물고 늘어지니까 아 그래 했습니다. 그래도 제게는 정말로 물어볼 수 있는 언니였고 어디도 대답을 들을 수 없는 걸 들을 수가 있었어요. 그리고 이제 유튜브가 되니까는 이제 이 방언을 다시 해야 된다.